그러면 지금부터 지금 우선 1차적으로 질문 오는 상황에 대해서 Q&A 시간을 좀 갖도록 하겠습니다.
부장님 어떻게 줄여놓은 거예요? 한번 봐야 돼요.
네.
자, screen share 되고 있거든요. share 끊어주세요. 저 일로 끌어다 주세요. 이렇게. 화면은 잘 모르겠네요.
예, 그러면 지금부터 Q&A 시간을 좀 갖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저희랑 지금 다이텍 연구원이 좀 떨어져 있어요, 거리상. 그래서 다이텍 연구원에 온 질문부터 먼저 확인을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심지아 센터장님, 마이크 mute 좀 풀어주시겠습니까? 우선 첫 번째 질문입니다. 현대자동차 신인탁 책임님 질문해 주셨는데, 지금 아까 앞서 다이텍 연구원에서 이제 blading 공정으로 제작이 가능하다고 하셨는데, blading 공정으로 시편 제작 및 시편에 대한 시험 및 분석을 진행이 가능한지 문의 주셨거든요.
네. 들리세요? 들리세요? 안 들리세요? 안 들리세요?
마이크 안 되시나요?
마이크. 네. 들리세요? 안 들리세요? 안 들리세요? 들리세요?
어?
안 들리는 것 같은데? 전화요?
예, 잘 들립니다.
아, 들려요? 들리시나요? 잘 안 들리시는 것 같은데. 들리시나요?
저쪽에 마이크
들리세요? 안 들리시는 것 같은데?
네, 들립니다. 말씀해 주시죠.
네. 저희 지금 보유하고 있는 3D, blading 장비가 72추인데요. 72개 캐리어가 움직이는 겁니다. 72개 preform 설계는 가능하고요. 그걸로 가지고 RTM 성형 바로 진행하는 거는 이제 몰드 금형을 설계해서 하기 때문에 그것까지는 안 되고요. Preform 상태에서 coupon test하는 성형까지는 다 가능한 상태고요. 그렇게 만들어진 성형 시편에 대한 시험 분석도 다 가능한 상황입니다.
시험 분석이라고 하시면 인장이랑 압축 시험 다 가능하시다고 얘기하시는 거죠?
그렇죠. 보통 설계 해석에 필요한 네다섯 개의 factor들, 그거랑 시험은 다 가능한 상태입니다.
네. 네.
그리고 두 번째는 저희 이제 질문 올리실 때 항상 저기 소속이랑 이름을 꼭 밝혀주셔야 됩니다. 앞서 다이텍 연구원에서 베포텍스를 통해서 다양한 물성 시험을 정의한다고 하셨는데, 다이텍의 베포텍스 시스템을 어떻게 이용하는지 이용 방법에 대해 물어보겠습니다.
발표자료 혹시 16페이지 한번 볼 수 있을까요?
저희가 발표자를 지금 갖고 있지는 않아서.
아, 그러면 제가 그냥 말로 설명드리면 베포텍스가 회원 가입을 하시고요.
예, 예.
잠시만요. 회원 가입 하신 다음에 기업 지원의 Q&A라는 그 항목이 있습니다. 거기에서 이제 궁금하시면 질문하셔도 되고, 저희 베포텍스에서는 가장 중요한 게 이거를 문의사항이나 이런 것도 공개 비공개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비공개를 할 경우 담당 연구원만 열람이 가능하고요. 센터에서는 저도 열람은 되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철저히 비공개로 하고 있고요. 그쪽에 이제 질문사항 이런 걸 보내주시면 회원 절차 가입하는 건 온라인에서도 진행을 해도 되고요. 그 가입한 것에서 이제 문의사항이나 기술 서포트가 필요한 부분을 입력을 해주시면 저희가 이제 담당 연구원이 전화를 직접 드리거나 아니면 필요하시면 방문도 해드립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지금 약간 음질이 안 좋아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우선 다이텍에서 갖고 있는 braiding 성형 장비를 이용해서 braiding 성형 및 시편 제작이 가능합니다. 또한 제작된 시편을 가지고 저희가 필요한 기계적 물성치에 대한 시험까지도 지원이 가능하고요. 그에 대한 데이터를 갖고 분석 및 시뮬레이션을 이용하는 건 저희 MSC 디지멧에서 담당을 합니다. 디지멧에서 FE 모델을 만들어서 FE 모델에 대한 강도강성 분석을 저희가 진행해서 사용하고 계시는 FE 솔버에 맞춰진 물성 데이터로 전환해드린 거가 지원이 가능하고요. 두 번째로 베포텍스 같은 경우는 만약에 시험 및 또는 분석 의뢰를 의뢰하신 경우에는 직접 가입을 하셔서 홈페이지에서 가입을 하신 후에 내가 원하는 서비스 목록이 어떤 것인지를 확인을 해주시고 의뢰를 하시면 직접적으로 다이텍 연구원에서 담당자가 배정이 되어서 그 담당자분이 직접 연락을 드리고 필요하시면 방문에 의해서 서비스를 지원할 수 있는 상황을 만들어 드린다고 합니다. 두 번째 질문입니다.
한국과학기술원 정지영 박사님이 주신 질문인데요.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MSC 소프트웨어에서 Digimat 담당 엔지니어 박홍기라고 합니다. 방금 말씀드린 한국과학기술원의 정지영 박사님의 질문에 대한 답변을 드리자면, 일단 우선은 이제 요청하신 질문이 Digimat에서 3D 스캔을 이용한 시뮬레이션을 할 때 파손 거동이나 delamination은 어떤 이론이나 어떤 criteria를 기준으로 진행되는지를 물어보셨는데요. 그에 대한 답변은 사실 지금 CT 스캔을 이용했을 때는 물성 자체를, 그 소재의 물성을 같이 넘겨오는 게 아니고 그 구조물의 실제 내부 상황, 뭐 geometry 같은 이제 fiber orientation이라든지 그 안에 기포 상황들을 이제 구조해석용 모델에 적용시킬 수 있도록 geometry를 들고 오는 겁니다. 쉽게 말해서 mesh를 들고 오는 거고, 그에 적용된 소재 물성 같은 경우는 저희가 Digimat에서 fiber와 레진의 물성으로 multi-scale 기법을 이용해서 물성을 만듭니다. 그때 적용할 수 있는 파손 이론에 대한 criteria는 복합재에서 일반적으로 많이 쓰는 뭐 짜이유, 짜이힐, 파신 등의 한 10개 정도의 파손 이론을 원하시는 대로 골라서 강도를 입력해서 failure indicator를 만드실 수가 있고요. 또한 그것뿐만이 아니라 기존에 시중에 많이 발표되어 있는 criteria가 아니라 user define한 criteria를 직접 만들어서 구조해석 시뮬레이션에 적용시킬 수 있습니다.
예, 저희 지금 질문이 좀 많이 와 있긴 한데요. 저희가 시간 관계상 한 가지만 더 하고 우선 다음 세션 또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유니스트의 심현보 박사님, Digimat과 관련돼서 질문 주셨는데, 현재 2세대 물성 모델링 FE 모델을 이용해서 적용한 방식이 physical한 모델과 물성 데이터를 얻는 프로그램 내에서 가능한지, 그리고 3세대 물성 모델링인 CT 스캔을 이용한 방법을 이용한 데이터와 2세대의 결과가 얼마큼 차이가 나는지 등을 문의를 주셨습니다. 저희가 2세대 물성 모델링을 이제 이미 FE를 통해서 많은 어플리케이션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3세대 CT 스캔 물성을 솔직히 말씀드리면 저희가 올해 하반기부터 지금 저희뿐만 아니라 저희 디지맷에 대한 본사인 이스트림에서도 연구 및 개발을 진행하고 있는 중입니다. 그래서 저희 국내에서는 현재 LG화학의 LFT 소재와 한국카본의 UD prepreg 소재를 이미 저희가 시편 모양으로 잘라서 CT 스캔을 찍어 놓고 완료를 해놓은 상황입니다. 그리고 현재 완료된 CT 스캔을 분석해서 아까 말씀드렸던 Volume Graphics라는 소프트웨어를 통해서 도면화 작업을 진행하고, 도면화 및 mesh 작업이 완료된 데이터를 현재 Digimat Lab에서 mapping하여서 구조 해석까지 full lineup을 해석까지 진행을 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본 결과에 대한 거는 아마 빠르면 내년 2월 안으로 저희가 발표를 할 예정이고, 해당 발표 내용은 저희가 JEC World에 기고를 해서 그쪽에서 논문을 통해서 확인하실 수 있도록 지원하도록 하겠습니다.